아, 내 카메라 배터리 안 될 것 같은데. 팔십 퍼센트만 충전해서 네 걸로 찍어야 되는데. 오! 어, 왜 그래?
본 거 같은데, 강인이?
아, 주한, 주한 집에 가야 되겠다, 야. 어우, 패스가 자연스러워졌어.
경쟁 해야지. 아이, 경쟁은 해야지.
어?
해야 될 때 안 하고, 지랄.
영재가 파울이 세거든.
케이비가 힘이 다 시간 다 썼네.
그러니까 아무것도 못하고 끝났네. 역시.
뭐야, 이게.
아, 패스가 너무 좋네.
어. 자동문 자동문 급이네.
수비가 너무. 아, 상일이.
오.
상일이 리바. 오, 선호.
내가 김선호다.
응.
내가 IGGYS 김선호다.
김선호는 누구야?
저기 선호.
어?
김선호.
새끼 아니야? 필리핀에? 필리핀 용병? 뭐지 이름이? 내가 지어놓고 이름이 기억이 안 나.
필리피노?
아니. 어, 안녕.
안녕하세요. 어, 신발 샀네.
누가? 아, 선호.
신발이. 어.
오, 지티컷. 쓰리냐? 투, 투네.
패스. 패스.
나이스 컷.
직접 가야지, 이거는.
오! 오, 찍힐 뻔.
덤빌 거예요? 오, 아직까지 있네?
어, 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윤서 과연 못 넣어. 오.
오, 윤서. 쫄보 아닌데.
졸보야 그냥. 쫄보 아니야. <laughs> 졸보. 쫄면 아니라 졸면. 드, 드리블이 좀 늦었는데? 어? 뭔지 알아? 뭔 느낌인지 알아?
그런 느낌?
트래블링 같은 거. 드리블이 늦는? 스텝이 두, two step 나가고 치는 느낌.
아, 그런 느낌 받았어.
어?
나도 그런 느낌 받았어.
그치? 왜냐면 동작이 타닥 탕 이런 소리 나는 거야. 타닥 탕. 저러면 수비가 못 막지. 저렇게 스텝 밟으면. 아싸, 빠르다.
그래, 싸야 되니까.
나.
그랬어야 돼. 내 너무 세다. 오.
아이, 저 한결같네, 진짜 네이처. 어? 어우, 상이 너무 높이 뛰는데? 와.
주위가 동생인가?
어?
주위가 동생인가?
주희?
어.
막내잖아.
어.
이제 이십 대야. 주희 보면 약간 병훈, 병, 병훈이 느낌 나. 어? 좀 잘하는 병훈이 같은 느낌 있잖아. 돌고 돌다 돌아온 느낌.
잘 보자, 달려. 여기 어디 갔어, 이 새끼들 여기다 치고. 칠판. 응? 칠판 어디 갔어?
끝, 끝에 있잖아. 원래 저기 있었어.
거기 하나 있었단 말이야, 칠판이.
빨리 해, 지금 기회야.
빨리 해, 기회야. <laughs> 냉정해.
오늘 슛 많이 쏴. 오, 동료 지각.
십구 분. 지각이지. 경기 시작 후에 들어오면 지각이야.
이렇게 이래서 예능이가 뛰었구나, 동료가.
오! 와, 골 밑에서 전쟁인데 전쟁? 골밑 전쟁. 상현이가 진짜 이 말을 실천하려고 엄청
어?
슛을
해야지. 진짜. 능력이란 게 스스로 무장하는 건데 맨날 리바운드만 하고 누가 세트만 하고 있어.
빨리 하래잖아. 빨리 안 돼. 메이드
빨리 해가 아니라 빨래 아니에요? 빨래. <laughs> 이거 옷을 안 빠른 게 아니야.
메이드가 안 돼. 메이드가 안 돼. 짧아. 와.
저건 좀 지렸다.
아, 선호 정도는 가뿐히 어? K의 의지가 느껴지는데?
쏴, 쏴!
아, 안 쏘네. 저기 가끔 쏴줘야 되는데.
이걸 많이 해줘야지. 엄청 멀어졌어.
영, 영재턴.
윤서, 윤서 탄력이 엄청 많네. 나이스 패스인데.
영재턴. <laughs> 대현이 패스 같았어.
쓰리 쏴, 쓰리!
저건 따따블인데? 세 바퀴 돌았어.
아니, 세 바퀴면은 여덟 배지.
여덟 배야? 그러니까 따따블.
이에 이, 이에 삼 승.
삐.
아이씨. <laughs>